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연휴가 있는 바람에 우리가 이 주 만에 사회 공부를 하게 되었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국가의 기관이 크게 세 개의 기관으로 나눠진다고 했었죠. 그거를 우리가 권력 분립이라고 불렀었고요. 또 다른 말로는 세 개로 권력이 나누어진다라고 해서 삼권 분립이라고도 했었습니다. 자, 입법부, 국회, 그리고 사법부, 법원, 그리고 행정부, 정부. 자, 요렇게 세 개의 국가기관이 권력을 나누어 놓는 권력 분립이 있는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 했었죠? 맞아요. 바로 우리 서로 만약에 하나의 기관에 모든 국가의 권력이 집중된다면 부정부패가 발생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권력이 남용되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누려야 할 기본권이 침해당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 권력을 세 개로 쪼개어 놓음으로써 이 세 개의 기관이 서로서로 상호 견제하면서 균형을 이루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국가 권력이 남용되지 않고 부정부패가 발생하지 않게 함으로 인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기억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 세 가지 국가 권력 기관 중에서 먼저 입법부, 국회에 관해서 배워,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자, 우리 너무 오랜만에 공부를 하니까 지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이 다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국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자, 이 국회가 발생된 이유는 뭐 때문이라 그랬죠? 자, 우리가 과거 고대 시대에는 국민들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직접 민주정치라고 불렀었죠. 자, 그런데 오늘날 현대사회에서는 어때요? 인구가 너무 많죠. 그리고 땅도 너무 넓어요. 그렇다 보니까 모든 국민이 한 곳에 한날 한시 다 같이 모여서 의논을 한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국민의 대표인 누구? 국회의원들에게 대신 권한을 위임해 줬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를 대신해서 너네가 정치를 해줘 라고 권리를 맡기는 거였죠. 그거를 우리가 간접 민주정치라고 불렀었고요. 조금 어려운 말로는 대의민주정치라고 불렀었습니다. 기억나죠? 자, 이렇게 국민들의 권리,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구성되어 있는 집단이 바로 국회였어요. 자, 그러면 이 국회가, 국회의원들이 하는 일은 뭐였었죠? 자, 국회는 우리가 입법부라고 불렀어요. 왜? 국회에서 하는 역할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대표적인 일이 바로 법을 만드는 입법 활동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구성된 국회에서는 법을 만들거나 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법이라 할지라도 그 법에 문제가 있다면 그 법을 수정하고 보완해야 되겠죠. 그래서 법을 고치는 활동, 그거를 이제 입법활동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입법활동뿐만 아니라 다른 권력기관, 행정부나 사법부, 법원의 다른 국가기관들이 제대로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혹시나 권력이 남용되고 있진 않은지 감시하고 견제하는 역할도 했었습니다. 자, 국회의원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기억나죠? 하나는 지역구 국회의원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비례대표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자, 국회의원 선거 대선, 아니 대선이 아니라 총선, 총선 얼마 전에 이제 총선을 치렀었죠. 이십일 대 어, 총선을 치렀었는데, 자, 국회의원 선거를 하러 가면 용지, 투표용지를 두 장 줘요. 그러면 투표용지 한 장에는 우리 지역에 국회의원을 뽑는 지역구 국회의원 용지가 한 장 있고요. 그리고 다른 용지 한 장에는 비례대표를 선출하는 종이가, 용지가 있어요. 자, 이 비례대표라는 거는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 있을 거예요. 그쵸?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정치적 견해가 다 다르죠. 그렇다 보니까 내가 나의 정치적 견해를 가장 잘 반영해 줄 수 있는 지지하는 정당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그 정당에다가 투표를 해요. 그러면 그 정당, 그 득표 수대로 비율을 계산해서 그 수만큼 그 정당에서 내보낸 후보자가 선출되는 방식이라 그랬었죠. 그리고 지역구 국회의원은 우리 지역에 후보자들 몇 명이 나와요. 그러면 그 중에서 내가 우리 지역의 대표로 이 사람을 뽑고 싶어 라고 하는 후보자에게 내가 표를 주면 가장 다득표한 사람이 선출되는 방식이라 그랬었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 국회의원은 총 삼백 명이었어요. 이 삼백 명 중에서 지역구 국회의원이 이백오십삼 명, 그리고 비례대표가 사십칠 명 해서 총 삼백 명이었습니다. 자, 국회를 대표하는 반장, 부반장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반장 역할을 하는 국회의장 한 명, 부의장 두 명 이렇게 선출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게 바로 본회의라고 했었죠. 이 본회의가 열리기 전에 먼저 상임위원회가 구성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임위원회에서 먼저 어떠한, 어, 어떠한 안건에 대해서 먼저 심사를 하고 그런 다음에 본격적으로 본회의에 들어갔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 기억나죠? 자, 삼십 페이지에 자, 국회는 어떠한 기능을 했었는가? 자, 국회의 기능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국회는 곧 입법부니까 입법활동이 가장 중요한 핵심 역할이 되겠죠. 그래서 법률을 새롭게 만드는 것, 법률을 제정하는 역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법률이 좀 문제가 있을 때에는 수정 보완을 해야 되니까 그 법률을 고치는 개정활동, 이거를 다 통틀어서 입법활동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재정에 관한 기능이었습니다. 자, 재정. 국가에서 국민의 세금을 걷어서 그 세금을 가지고 재정으로 국가 운영을 하죠. 근데 이 국가 운영을 하기 위해서 재정을 사용할 때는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행정부에서 항상 예산을 편성합니다. 그러면 그 예산을 국회에서 심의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심의라는 거는 이 예산이 정말 잘 짜여져 있는지, 혹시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진 않는지, 누가 뒤에서 빼돌리진 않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미리 심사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예산이 잘 짜여져 있는지 미리 심사를 하는 역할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짜여져 있는 이 예산을 직접 이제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사용한 다음에는 이제 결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어, 예산이 어떻게 어떻게 짜여져 있었는데 그 예산을 어디에 얼마 얼마 어떻게 사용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결산도 심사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이 우리 국민들의 그런 혈세, 국민들의 피 같은 세금이 낭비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정을 심의하고 어, 예산과 결산을 심의 심사하는 역할도 합니다.
자, 세 번째 역할은 일반 국정에 관한 기능이에요. 자, 우리나라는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권한이 굉장히 크다고 했었어요. 기억나죠? 자, 그렇다 보니까 대통령이 여러 가지 뭐 국무총리라든지 대법원장이라든지 헌법재판소장이라든지 등등등 해서 중요한 국가의 요직 있죠. 그 중요한 관료 자리를 임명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대통령이 아무리 국가의 수장이라 할지라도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가 편한, 자기가, 어, 자기랑 가까운 사람, 자기가, 어, 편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막 그 자리에 함부로 임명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 인사청문회에서는 이 후보자가, 대통령이 임명하려고 하는 후보자가 과연 그 자리에 합당한 사람인지, 그 직무를 수행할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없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검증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대통령의 권한이 너무 커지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견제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가의 이제 공무원들 중에서도 자신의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이 국회에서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걸 탄핵이라고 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탄핵을 소추할 수 있는 의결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법률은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었나요? 자, 먼저 첫 번째. 자, 이제 국회의원들이 법을, 새로운 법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최소 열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 법안을 발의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본회의가 열리기 전에 항상 상임위원회가 먼저 일 차적으로 열린다고 했었죠. 그러면 먼저 상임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본격적으로 본회의에서 이제 의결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 본회의에 참석한 사람들, 자, 우리 국회의원이 삼, 삼백 명이었죠. 그러면 그 삼백 명 중에서 과반수인 백오십 명 이상이 그날 본회의에 참석을 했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참석한 국회의원들 중에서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그 발, 발의된 법안에 찬성을 해야지 의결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대통령이 그 의결된 법안을 마지막으로 공포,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과정이 있어야 그 법률이 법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내용이 여기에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우리가 배운 내용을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일 쪽에 있는 활동 문제를 같이 볼게요. 자, 자료 일 번. 자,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했다. 예산이 국회를 통과했다. 자, 이거는 국회 역할 중에서 뭐랑 관련된 역할이죠? 맞습니다. 바로 재정과 관련된 역할이죠. 자, 그러면 이 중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재정과 관련된 거. 자, 여기 헌법 제오십사 조에 나와 있네요. 국회는 국가의 예산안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역할을 한다. 자, 이걸로 연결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료 이 번. 국회는 본회의에서 주민등록번호 유출로 막대한 피해가 우려되는 경우에 주민등록번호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한 주민등록번 개정안을 의결했다. 자, 기존에 있던 법률을 개정했대요. 자, 그럼 이거는 무슨 기능에 속할까요? 그렇죠. 법을 새롭게 만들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법을 고치는 거니까 입법 활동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여기 헌법 제사십 조 입법권 국회에 속한다. 여기로 연결되면 되겠습니다. 자, 자료 삼 번은요. 자, 대법관 후보자 임명 동의안 이거에 대해서 본회의를 통과하였다 등등등등 해가지고 이거는 뭐랑 관련된 거죠? 자, 일반 국정과 관련된 기능이겠죠. 자, 그러면 헌법 백사 조에 봤더니 자, 대법관은 대법원장이 대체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이쪽으로 연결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표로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입법에 관한 기능. 자, 어떤 게 있었죠? 자, 자료 이 번이었죠. 자료 이 번. 법률 개정과 관련된 거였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재정에 관련된 거 몇 번이었죠? 자료 일 번이었습니다. 자, 예산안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것. 자, 그 다음에 국정, 일반 국정에 관한 거는 자료 삼 번이었습니다. 자, 대법관을 대통령이 임명하려고 할 때 대통령 마음대로 아무나 하면 안 된다 그랬죠. 항상 누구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고요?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국, 대, 대법관 임명 동의. 자, 그 다음에 밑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땡땡은 국민의 대표기관이자 법을 만들고 고치는 입법기관이다. 누가요? 그렇죠. 국회가 하는 역할이죠. 국회. 자, 이 번. 국회는 지역구 국회의원과, 그쵸, 비례대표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지역구 국회의원, 비례대표 국회의원. 자, 그 다음에 삼 번. 국회는 효율적인 의사진행을 위해 전문 분야별로 조직된, 그쵸, 상임위원회. 상임위원회를 둔다. 그래서 본회의가 이뤄지기 전에 상임위원회에서 먼저 일 차적으로 심의를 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국회의 입법 기능. 국회의 세 가지 기능 중에서 입법 기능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보래요. 자, 먼저 국정감사하는 거. 이거는 뭐죠? 이거는 일반 국정이죠. 그 다음에 탄핵 소추 의결권. 이것도 일반 국정이죠. 자, 법률을 개-, 제정하고 개정하는 거, 이게 입법 기능이죠. 그 다음 헌법 개정안 의결하는 거, 이것도 입법 활동이죠. 그 다음에 예산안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거, 자, 이거는 재정과 관련된 기능이죠. 자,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제 국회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우리가 오늘 이제 알아볼 것은 이제 두 번째 행정부와 대통령입니다. 자, 행정부와 대통령. 자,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대통령은 우리나라의 최고 권력자이죠. 우리나라의 수장이기도 함과 동시에 행정부의 수장이기도 합니다. 자, 이 행정부에서 하는 역할은 뭐냐? 직접적으로 우리나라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나라의 살림살이를 도맡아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행정부예요. 자, 행정부에서 하는 역할 한번 그림을 같이 보면, 자, 이렇게 구청이나 뭐 시청이나 아니면은 뭐 주민자치센터 이런 데처럼 대민 업무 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군인들 이렇게 국방의 역할, 나라를 지켜주는 국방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소방관들이 불을 끄고 있죠. 국민의 안전을 위한 역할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찰이 지금 범죄자를 잡고 있죠. 그래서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고 국민의 안전을 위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은 다리를 놓고 있는 사진이죠. 그래서 우리 국가의 기반 시설, 공공시설을 건설하고 유지하는 역할도 행정부에서 하는 역할입니다.
자, 낱말 카드를 한번 골라볼까요? 자, 이 중에서 행정부가 하는 역할. 자, 재판하는 역할은 누가 하는 거죠? 재판. 이거는 법원에서 하는 거죠. 즉, 법원은 사법부에 해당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행정부가 아니죠. 자, 국방유지. 맞습니다. 민원처리. 맞습니다. 자, 법률 제정. 이거는 입법활동이잖아요. 그렇죠? 법률을 만드는 건 입법활동이니까 이거는 국회의 기능이죠. 치안유지 맞습니다. 재난대응도 맞고요. 그 다음에 국정감사는 누가 하는 거였죠? 이것도 우리 방금 배웠죠. 국회의 역할이었죠. 입법부. 그 다음에 공공시설 건설. 이것도 행정부에서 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자, 삼십삼 쪽으로 와볼게요. 자, 행정부의 행정이란 무슨 뜻이고 행정부가 하는 역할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먼저 이 행정이란 단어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나 책에다 줄을 한번 쳐볼게요. 자, 행정이란 국회에서 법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만들어진 법이 실질적으로 집행이 되어야지 그 법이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 만들어진 법률을 실질적으로 집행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을 위해서 공익을 실현할 목적으로 정책을 만들기도 하고 그 정책을 실행하는 그런 국가기관의 역할, 국가기관의 작용을 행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을 행정부라고 얘기를 해요. 자, 행정부에서 하는 역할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 법률에 따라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역할도 행정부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국민을 보호하는 일, 그리고 세 번째, 각종 정책을 세우고 추진하는 일, 그 다음에 공공시설을 만들고 관리하는 일. 자, 이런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행정부는 어떻게 조직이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아까 전에 행정부의 수장을 누구라고 한다 그랬죠? 음, 맞습니다. 행정부의 수장은 바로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국무총리, 그 다음에 행정각부. 행정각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각 부서, 자, 우리가 무슨 부, 무슨 부 부르는, 부르는 거 있죠. 뭐 기획재정부, 뭐 교육, 보건복지부, 교육부, 뭐 국방부 등등등등 해가지고 행정부처들이 여러 개 부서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자, 행정 각 부서들, 그 다음에 국무회의, 감사원, 자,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각각의 어, 구성이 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 자, 이 대통령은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로서 모든 최종적인 결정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국무총리는 대통령을 도와 각 부의 관리와 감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 반장이 있으면 부반장이 있죠. 만약에 반장이 그날 뭐 학교를 결석하게 되거나 그럴 경우에는 반장이 했던 역할을 부반장이 대신해주죠. 그런 거랑 마찬가지예요. 대통령도 대통령이 해야 되는 그 직무들이 있는데 만약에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 대통령이 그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처해 있을 경우에는 대통령의 역할을 대신해서 맡아서 하는 사람이 바로 이제 국무총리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무슨 부 무슨 부 행정 각 부처들 있죠. 그 부처, 부처들에서는 그 부처에서 맡은 각각의 역할들이 있죠. 그래서 그 구체적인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각 부처들의 장, 최고 우두머리가 장관이죠. 이 장관은 각 부처마다 가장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자신이 맡은 부서의 업무를 총괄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 국회에는 국회 본회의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 행정부에서도 국무회의라는 것을 해요. 그래서 이 국무회의의 구성은 대통령, 국무총리, 그리고 장관들 비롯해서 여러 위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 국무회의는 행정부의 최고 심의기관입니다. 자, 이 심의라는 말이 조금 어려운데 이 심의라는 말은 살필 심자에다가 의논할 의자예요. 그래서 이 살필 심자에는 자세하게 살펴본다, 자세하게 밝힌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세하게 살피기 위해서 의논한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심의라는 단어는 어떠한 사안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세세하게 토의를 하는 것을 이제 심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국가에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결정할 때에 그 일에 대해서 어떤 장단점도 따져봐야 되고 어, 여러 가지를 어, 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굉장히 논의해야 될 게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이제 행정부에서 그런 심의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국무회의입니다.
그래서 정부 권한에 속하는 중요한 정책들을 심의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국무회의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감사원은 어떠한 역할을 하냐? 이 감사라는 말은 볼 감자에다가 일사자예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보는 일이란 뜻이겠죠. 그래서 즉 뭐냐 하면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이 제대로 행정부에서 쓰는, 쓰고 있는지 그런 걸 조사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행정기관의 공무원들이 자신이 맡은 역할, 직무를 잘 수행하는지, 혹시 부정부패가 발생하진 않았는지 그런 것들을 감시하는 역할을 해요. 그게 이제 감사원에서 하는 역할이에요. 근데 이 감사원은 어쨌든 이제 뭔가를 감시하고 감찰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신보다 더 지위가 높은 상사의 상사라면 감찰 행동 잘 할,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겠죠. 아무래도 이제 눈치를 보게 되니까 제대로 된 어떤 감사 활동을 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 감사원은 대통령에 소속되어 있는 기관이긴 하지만 업무상으로는 독립되어 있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독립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행정부의 주요 조직과 기능까지 알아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대통령의 지위와 대통령의 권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